안녕하세요. 에이니TV입니다. 스포츠지도사 구술 대비 농구 종목의 2편은 각 포지션의 역할과 전술에 대한 내용입니다. 물론 각 선수들의 역량마다 그에 맞는 전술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영상은 확실한 정답은 아닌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참고 영상으로만 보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농구의 포지션에는 포인트 가드, 슈팅가드, 그리고 스몰 포워드, 파워 포워드, 센터로 나뉘는데요. 포인트 가드는 주로 팀이 공격할 때 경기를 리드하면서 적재적소에 맞춰서 공을 패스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포인트 가드는 몸이 민첩하고 상황 판단이 빨라야 합니다. 슈팅가드는 포인트 가드와 함께 백코트를 담당하고 있으며 주로 팀 내에서는 주 득점원의 역할을 맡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포지션의 선수들에 비해서 공을 만지고 슛을 던질 기회가 많은 포지션이기 때문에 좋은 슛 실력만큼이나 드리블, 볼 핸들링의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스몰 포워드는 주로 외곽에서 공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슈팅가드와 함께 득점을 이끄는 역할을 맡아서 돌파 또는 슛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파워포워드는 골밑 공격의 핵심인데요. 센터와 같이 골밑을 담당하면서 리바운드, 박스아웃, 스크린 등의 역할을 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스피드, 점프력, 민첩성, 그리고 넓은 시야 등이 요구되는 포지션입니다. 센터는 팀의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선수로 몸싸움을 비롯해서 골밑에서의 공 배급, 그리고 골 결정력이 뛰어나야 합니다. 특히 리바운드는 경기의 승패를 좌우하는 큰 요소로 센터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농구의 수비에는 맨투맨, 그리고 프레스 디펜스, 트랩 디펜스, 존 디펜스가 있는데요. 맨투맨은 대인방어라고도 하고요. 1대1로 자신이 맡은 수비만 하는 것으로 가장 보편적인 수비 방법입니다. 프레스 디펜스는 압박 수비로 밀착 수비를 진행하면서 턴오버를 발생하게 만드는 수비 방법이고요. 보통 경기에서 지고 있을 때 프레스 디펜스를 진행합니다. 트랩 디펜스는 함정 수비라고도 하고요. 농구에서 상대팀에서 공을 가진 선수를 한 지역에 몰아넣어서 턴오버를 유발시키는 수비 유형입니다. 존 디펜스는 지역 방어라고도 하고요. 선수가 각각 수비 지역을 분담해서 상대팀의 공격을 방어하는 방법으로 5명의 선수가 유기적으로 협동하여서 자신이 담당한 상대 선수의 패스, 드리블, 슛 등을 막아야 합니다.
그리고 zone defense의 수비 형태는요, 2-1-2 또는 2-3, 그리고 1-2-2 또는 3-2, 그리고 1-3-1, 1-1-3, 2-2-1, 3-1-1 같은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Zone defense 수비를 하는 장점은 함정 수비로 패스를 가로채 속공을 전개할 기회가 많고 협력 수비로 체력을 안배할 수 있고 파울을 줄일 수 있으며 바스켓 근처에서 쉽게 슛을 허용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반대로 zone defense의 단점은 수비 대형을 갖춰야 하기 때문에 상대팀의 속공에는 다소 취약할 수 있고요. 상대팀의 사이드 슛과 롱슛을 허용할 수 있고 맨투맨 수비보단 책임감이 결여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Box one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면요. 4명이 사각형 형태로 서로 나머지 1명은 맨투맨 수비라는 것으로 상대편 중 1명이 유난히 실력이 좋거나 또는 돌파력이 좋은 경우에는 이런 수비 형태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농구의 공격에는 스크린과 down screen, back screen, pick and roll, 그리고 pick and pop, give and go, isolation이 있는데요. 스크린은 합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진로 방해 방법으로 우리 팀 공격자를 막고 있는 수비수의 진로를 방해하는 플레이를 스크린이라고 합니다. Down screen은 용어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서 스크린을 걸고 그곳에 있는 선수를 자유롭게 해주는 플레이를 말합니다. Back screen은 수비자의 등 뒤에서 거는 스크린을 의미하는데요. 이 back screen은 스크린 이후에 screener에게 슛 찬스가 자주 생기기도 합니다. Pick and roll은 공을 가진 공격자와 screener 간에 이루어지는 가장 기본적인 2대2 공격 방법입니다. Pick and pop은 pick and roll과 함께 pick and pop을 병행하면 수비에 더 혼선을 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pick and pop은 롤의 반대 개념으로 스크린을 건 선수가 밖으로 pop out을 하는 방식으로 screener의 슛거리가 길 경우에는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Give and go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시면요. Give and go는 용어 그대로 패스를 주고 달리는 것으로 공을 주고 움직여서 리턴 패스를 받는 것을 give and go라고 합니다. Isolation은 기량이 뛰어난 에이스에게 1대1 공격 찬스를 만들어주는 전술입니다. 신체 조건에 따른 공격 구성에서 만약에 5명이 전원 장신일 경우에는 속공을 추구하지 않고 철저한 세트플레이 공격과 슛은 스크린에 의해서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4명의 장신에 1명의 단신이라면 1명의 작은 선수가 평균보다 빠르고 공을 잘 다룰 수 있다면 중앙을 돌파하는 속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3명의 장신에 2명의 단신일 때는 일반적으로 가장 평균적인 공격 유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2명의 장신에 3명의 단신일 때는 2명의 장신을 이용한 더블 포스트로 3-2 공격 유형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5명 전원이 단신일 때는 각 선수들의 스피드와 공을 다루는 능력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바스켓을 향한 돌파력을 강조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틈이 있다면 재빠르게 속공을 시도해야 하고 확률이 높은 슛을 시도해야 합니다. 디펜스별 공격 방법으로는 2-3 수비 공격 방법으로 지역 수비는 공격자가 수비자 사이에 서서 수비하기 애매하게 혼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맨투맨 수비 방법으로는 가장 기본적인 2대2 공격인 pick and roll 또는 pick and pop을 시도합니다. 프레스 수비 공격 방법은 스피드와 드리블이 좋은 가드를 이용해서 프레스 수비가 완료되기 전에 빠르게 공격을 진행해야 합니다.